안녕하세요. 오키나와 너무 좋아하는 잡다로그입니다. 근데 킷사텐도 너무 좋아해서 아침 먹으러 킷사텐 왔습니다. 오픈 시간도 빠르고 분위기도 정말 키사 그 자체고 금연인 카페예요. 샌드위치에 커피까지 650엔 든든하게 잘 먹었습니다. 여기는 만좌모입니다. 오키나와 세 번째인데 만좌모는 처음 왔어요. 티켓은 100엔이었고 한국인이 정말 많았습니다. 사진도 찍고 야호. 차 타고 가다가 바다가 너무 예뻐서 잠시 멈췄어요. 진짜 오키나와 바다는 너무너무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블루실에 왔어요. 오키나와에 블루실은 많은데 크레페 파는 곳은 잘 없는 것 같은데 너무 맛있었습니다. 최고. 츄라우미 수족관입니다. 이날은 날씨가 좋아서 모든 것이 아름다웠는데 츄라우미 오자마자 오키창 돌고래쇼 보러 왔어요. 수조 뒤로 보이는 넓고 푸른 바다와 하늘이 정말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공연은 진짜 오랜만에 봤는데 조금 심심하긴 했거든요. 그래도 멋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츄라우미를 8년 만에 왔는데요. 드디어 기억이 났습니다. 생각보다 볼 게 없었다는 것을. 그리고 이날 사람 너무 많아서 거의 다 스킵하고 빠르게 지나쳤어요. 사진도 찍고 마 블루 가든 하우스라는 곳입니다. 하와이안 레스토랑인데 여기도 진짜 맛있어요. 저는 햄버거 더블로 시켰거든요. 진짜 짱 맛있습니다. 아주 아주 추천해요. 바람 부는 거 대박이죠. 이건 편의점에서 파는 바닐라 맛 블루실이고 평범하게 맛있는 맛입니다. 북부 쪽은 아무래도 오가는 시간이 많이 걸려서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녁으로는 스테이크하우스 88 마지막 만찬입니다. 세 번째 만에 들어온 웨이팅 없는 식당인데 진짜 맛있었고요. 제 최애인 야빠리를 이겨버렸어요. 후식으로 블루실 맛있게 먹고 서둘러 호텔에 돌아갔습니다. 왜냐면 9시 반까지 라운지에 가야지 무료 시오라멘을 먹을 수 있거든요. 심지어 맛도 괜찮아요. 각종 술, 커피 등의 다 무한 제공이라 진짜 최고인데 저희 배불러가지고 라멘 정도만 먹었습니다. 그리고 중국인 진짜 많았어요. 이번 여행의 오미야게는 3호 커피랑 머리끈이었습니다. 다음 날입니다. 11시 15분 비행기라서 일찍 공항에 가서 커피랑 샌드위치 먹었고요. 1시간 지연된 피치항공을 타고 후쿠오카에 돌아갔습니다. 즐거웠습니다. 오키나와 여행기 끝!